루닛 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컸는데도 불구하고 어, 상당히 강한 힘을 보여주며 마감을 했습니다. 장 초반에 이제 급등을 했다가 곧바로 차익이 나왔고, 그래도 이제 또 하방을 찌르니까 그대로 또 반발 매수가 나온 채로 이렇게 거의 한 구만 칠천 원대에서 마무리를 지어줬어요. 이게 왜 이렇게 힘이 세냐 하면은 이 루닛의 경우 어, 모멘텀, 아, 이 루닛보다는 지금 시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한 가지 예시로 이 모멘텀이나 재료 이런 게 있어야지 추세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루닛의 경우 지금 후속 재료 그리고 이전에 부각을 받지 못했던 그런 재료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이 하단 지지 그리고 매수 압력이 밑으로 내려올수록 강하게 올라오는 거죠. 일단은 어제는 무상증자로 인한 권리락이 있었고요. 무증 이후에 차익 실현 흐름이 이 단기적인 하락 흐름으로도 이어질 수도 있는데, 워낙에 지금 상승세를 탔거니와 지금 추가 재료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기존에 있는 호재들이 부각을 받은 기대 심리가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강한 힘으로 마무리를 했어요. 일단 이 루닛은 어떤 소식이 있었냐면은 국내 기업 최초로 캔서 X라는 암정복 공식 프로젝트 여기에 참여를 했습니다. 미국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 이 친구들이 구, 국제 활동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는데, 일단 이거 말고도 이 필리핀 군병원 여기다가 에이아이 솔루션 제공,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 매출을 올린 거죠. 서비스 제공이니까. 굉장히 글로벌적으로 놀고 있는데, 그리고 이전에 이런 상승 추세를 만들었던 그러한 이런 상승 추세요. 이런 상승 추세를 만들었던 재료, 변곡점이 되었던 재료가 뭐였냐면은 어, 의료학회, 정확히 말하면 이 암에 관련된 학회인데, 여기서 루닛 스코프라는 자체적인 기술로 어, 치료 효과 이거를 좀 입증을 해냈었습니다. 근데 요 구간에서 이 재료가 튀어나왔다라고 한다면은 진짜 씨알도 안 먹혔을 텐데, 그래서 딱 타이밍 좋게 시, 시장의 반전이 나오는 타이밍이 딱 겹친 채로 나와줘서 이런 힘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계속 후속 재료 나오고 기업상에서도 이렇게 무자, 무상증자를 해가면서 뭐 주주가치 제고도 하고 하기 때문에 뭐 주르륵 막 이렇게 쭉 빠지는 거는 사실 상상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따져보면은 이 의료 에이아이 분야 이게 너무나도 그동안에 아팠기 때문에 어, 여기서 좀 지지부진하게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높은 확률로. 한 가지 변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십일월 이십일일 날 뭐가 있냐면은 엔비디아 이 친구들의 실적 발표가 있어요. 근데 뭐 엔비디아는 에이아이인데 뭔 상관이냐 하실 수가 있는데, 이 루닛이 이 하락 사이클을 보였던 요 구간에 어, 엔비디아의 악재가 하나 있었습니다. 뭐였냐면은 이 미국이 중국으로 향하는 중국향 에이아이 반도체의 수출 금지령을 내렸어요. 그래서 이게 엔비디아의 실적 관련해가지고 좀 타격을 입힐, 입힐 거라는 그러한 심리가 생겨가지고 에이아이 종목 전반적, 엔비디아도 주가도 그때 꽤나 내리고 대부분의 에이아이 종목들이 다 내렸었어요. 루닛도 그런 사이클에 몸을 맡겨서 이렇게 바닥권에, 바닥권까지 내려갔고요. 그래서 이 엔비디아 실적이 뭐 안 좋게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지금 워낙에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가 너무나도 많고 삼성이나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가, 가져다가 공급하는 거 보면은 좋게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꺾이려면은 이런 게 있어야 된다. 그래서 잘 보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새벽에 나올 테니까, 어, 새벽에 챙겨 보시고, 만약에 진짜로 진짜로 만약에 실적 쇼크가 나왔다라고 하면 바로 팔아야 돼요. 여기서 또 막 여기 이, 이, 이전이 하단 라인 뚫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래서 그럴 일은 없겠지만은 이거 유의해서 보셔야 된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 루닛이 이전에 기존에 있었던 호재들이 굉장히 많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구간에서 또 재료가 튀어나온 것 중에 하나가, 여기 이 구간은 호재가 먹히지 않는 구간이에요. 공포장세였기 때문에. 뭐 어떤 게 있었냐면은 이 사우디랑 엠오유를 체결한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은 사우디 산하, 어, 공공기업이랑, 당연히 보건기업이겠죠. 이쪽이랑 엠오유를 체결했어요. 무슨 엠오유를 체결했냐? 에이아이 솔루션 확대. 였다가 에이아이 기술을 더 많이 납품을 하겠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좀 굉장한 호재인데 지금 터, 지금 터져주면은 팍 치고 오르거든요. 근데 이때는 호재가 아예 안 먹히는 그런 구간이었기 때문에 이런 게 좀 나중에 부각을 받으면 후속 재료로서, 아니면은 이렇게 바닥을 지지해주는 재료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아니면은 뭐 사우디가 지금 뭐 의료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뭐 언급을 추가적으로 한다라고만 해도 언제든지 재부각을 받으면서 치고 오를 수도 있고요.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이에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뭐 자잘한 낙폭 이런 거에 큰 의미 부여 같은 거 하지 마시고요. 최대한 일단 오늘 좀 강하게 상승한 건 맞, 맞기도 하고, 이 전쟁에 대한 우려, 지금 이란 공영방송에서 확전할 거라고 막 그렇게 막 떠들어대고 있죠. 이런 것 때문에 불안심리 때문에 좀 낙폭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중기 이평선 요게 뚫리는지 좀 봐야 돼요. 아마도 이제 워낙에 재료가 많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버텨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여기가 뚫리면은 또 그거는 다른 문제라는 거. 그러니까 여기 장기 이평선까지 내려간 뒤에 또 다시 올리려면 이제 추가적인 시간 소요가 많이 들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 그리고 주말 동안에 어, 시장의 심리 이런 거를 잘 지켜보셔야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엔비디아 실적 기억하세요. 이십일 일이에요. 그게 이제 키포인트입니다. 좋게 나오면은 상승 모멘텀 타가지고 오히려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는 그런 힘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자, 어찌되었건 이 루닛이 뭐 아무리 뭐 좋아 보이고 그런다고 하더라도 몰빵은 하지 마시고요. 지금은 시장에 재료가 있으면 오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아침에 장 초반에 거래량 많은 시간에 급등을 해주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단타로 수익을 내기가 좋아요. 그래서 단타로 오를 만한 종목들, 이제 개별 재료가 있는 종목들 제가 추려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받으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화면 위에 보이는 제 번호 이쪽으로 숫자 오 보내주시면은 신청돼서 받아보실 수 있어요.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으니까 편하게 신청 주시길 바랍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로 단기 수익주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이 선물로 드리는 종목이니만큼 당연히 수익 나는 것도 위주로 드리겠죠. 선별 방식은 보통 이래요. 이런 식으로 검색식으로 간단하게 걸러내거나 기업 아이알 담당 미팅, 기타 등등 다양하고요. 이 보통은 저와 저희 팀원들이 갈려나가면서 결과치를 뽑아내는 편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 이 피와 땀이 들어간 종목들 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집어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노심초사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저한테 가끔 이 검색식을 요구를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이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는 뭐 대단한 거 안 씁니다. 그냥 간단하게 거를 거 거르고 넣을 거 넣은, 진짜 검색식 조금만 공부했다 싶으면 안다면 진짜 누구나 사용하는 그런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중요한 거는 이 검색식이 아니라 이 사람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들어간 지표들을 완전히 이해해야지 시너지가 백 퍼센트 나오면서 종목들을 잘 판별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내용이 뭔지도 모르는 검색식 가져다가 쓴다고 갑자기 막 주식에 걸, 절세 고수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드리는 종목 받으세요. 어차피 매수 사유도 다 알려드려요. 이거 받다 보면 저절로 실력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올바른 종목들만 담게 되니까요. 자, 너무나 당연하게 비중이 더 크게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도 보수적으로 일단 삼십 퍼센트 잡고, 이 진입가 손절가, 이게 정말 중요하죠. 이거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떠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신청 주신 차례대로 한 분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소 답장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 하신 제 구독자님들 보고 계신 거고, 물론 참여도와 시드에 따라 다르지만 다들 적지 않은 수익 챙겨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를 기존에 지켜봐와 주신 분이면 상관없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께 한마디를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저를 믿으시던 안 믿으시던 이전부터 꾸준히 수많은 구독자분들께 정보 제공, 종목 제공 계속해서 해오고 있고요. 이미 결과치로 모든 걸 증명해왔습니다. 이 시장에는 백 퍼센트라는 게 없기 때문에 이 무조건 수익만 낼 수는 없어요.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수익을 백 퍼센트 낼 수 없다라는 거. 만약에 제가 그런 능력이 있으면은 지금 워렌 버핏 대신 제가 유명해져가지고 제 명언이 인터넷에 떠돌고 있었겠죠? 안 그래요? 자, 다 다만 확실하게 단언할 수 있는 거는 저는 꽤나 높은 승률로 기계같이 투자해 왔어요. 원칙을 정해서 그대로 간단 말이에요. 시행 횟수를 흘리면서 확실하게 재산 불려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게 정말 안타까운 건데, 많은 분들이 돈을 못 버는 이유는 진짜 간단해요. 지금 너무 인터넷이 발달하다 보니까 정크 가짜 정보들이 너무 많아지고 이 투자 원칙에 있어가지고 이게 유지가 안 돼요. 꾸준하지가 못해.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이 사람의 본성이라는 이게 진짜 수익이라는 완전 대척점에 놓여 있어요. 이거를 최대한 버려야 되는데 이 돈을 잃으시는 분들은 항상 이 굴레에 갇혀 계세요. 그 흐름을 벗어나야 되는데 뭐 조금 내려갔다 싶으면 막 일일비 해가지고 막 투매에 동참하고 이러면은 수익이 날래야 날 수가 없어요. 도망갑니다, 수익이. 그러니까 이 굴레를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좋은 멘토를 만나는 거예요. 답 나왔죠? 그냥 저한테 받아보시면 돼요. 수익 나는 종목 여러 번 챙겨보다 보면은 알아서 나쁜 버릇은 저절로 고쳐집니다. 손절가, 익절가 제가 제시하는 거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은 알아서 몸에 투자 바이오 리듬이라는 게 저절로 생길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주말 시장 파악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일단 금요일 저녁에 우리 시장을 지켜보게 된다고 하면은 우선적으로 코스피는 영 점 칠이 퍼센트, 코스닥은 이제 일 점 육 퍼센트 정도의 하락대로 마감을 했는데 그 흐름의 형태를 지켜보면 되게 유사했어요, 둘 다. 이게 뭐 아침부터 강하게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었었죠. 이게 따져보자면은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 이게 다시 사 점 육 퍼센트대로 올라간다는 소식, 이것 때문에 어 뭐 하방압력 재료로 작용을 했고요. 뭐 왜 이게 왜 갑자기 뜬금없이 다시 오르냐 하면은 미국 장기물 국채 입찰이 좀 지지부진하게 흘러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조금 따져봐야 될 게, 이제 이번 주에 미증시가 계속 오르기만 했었다가 목요일날 좀 조정을 받는 그런 흐름이었거든요. 근데 이 금요일 저녁에는 다시 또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나스닥 중심으로 이 퍼센트대 상승 마감을 해요. 이 말은 뭐냐? 이거는 사실 명목상의 이유이고 그냥 중간 이제 차익 실현이 잠시 나온 날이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 여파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는 이렇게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었고, 그 뒤에 이렇게 이천사백 대 상단 부근에서 놀아주다가 약간의 상승세로 마감을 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목요일날 저녁에 많이 하락을 했었던 이 미국의 빅테크 종목들이 이 금요일날 많이 상승을 했고, 금요일 저녁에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월요일날 국내 증시의 상방 압력으로 작용할 확률이 굉장히 커졌죠. 이렇게 일봉상으로 지켜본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밑꼬리가 길게 달리는 형태로서 마무리가 지어진 모습이에요. 밑에 이 이동평균선 지지 라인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반발 매수세가 뭐 아무런 재료가 없다고 하더라도 나와줄 만한 타이밍인데, 이 미증시, 특히 나스닥이 이 퍼센트대로 마감했다라고 하는 거는 충분히 시장 전반적인 훈풍으로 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우리나라 시장을 보면은 이 공매도 전면 금지 이거를 하고 나서 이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이런 하락은 좀 불가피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근데 이제 정부에서 이 주식양도세 납부, 그러니까 대주주 요건을 어 이번에 십억에서 이십억으로 늘린다라는 소식이 금요일 장중에 있었는데, 근데 여기서 좀 더 늘려가지고 이제 오십억까지, 그러니까 오십억 이상이어야지 양도세를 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연말에 차익 매물이 좀 쏟아져 나오는 거는 좀 덜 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스닥이 이 퍼센트대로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어, 못해도 강보합권으로 흐르는 모습을 보일 거고요. 일단 이전에 하락에 대한 반발 매수세가 유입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일단 한미반도체 쪽에서 지금 실적 쇼크가 나왔어요. 그래서 뭐 시간 외 거래에서 하한가를 치는 듯한 그런, 치는 듯한 얘기가 치는 모습을 보였고요. 일단 지금 시장에 두 가지 큰 기둥을 따지자면은 이차전지 그리고 반도체인데, 최근 반도체는 굉장히 꾸준하게 상승을 해온 친구이고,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이날 초급등을 해준 뒤에 계속해서 조정을 받는, 그래서 어 지금 시장 대부분 나머지 이쪽에다가 수급을 양보하는 그런 상황인데, 이 반도체 쪽에서도 월요일날 차익 실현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만약에 지수는 조금 지지부진하고 강보합권으로 흘러간다고 하더라도 근데 뭐 개별 이슈가 있는 종목들은 굉장히 잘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형성이 됐어요. 그래도 어, 개별 재료가 있으면 잘 올라가긴 할 거여도 일단 지금 시장의 특징이 이 하락장에서는 호재가 있어도 안 먹히는 그런 공포장세였습니다. 공포, 공포 탐욕 지수에서 완전 진짜 말도 안 되는 저 끝단에 있는 공포였는데, 근데 이제는 호재가 먹혀요. 그런 이런 시장은 지, 지났습니다. 그래서 어, 모멘텀만 있다라고 한다면은 적어도 급등은 해줘요. 그 뒤에 차익 실현이 나오는 건 몰라도 급등은 해줘요. 그러니까 급등은 해주는데 이게 추세적인 상승으로 이어지는 거는 또 다른 얘기예요. 근데 뭐 어쨌거나 그 시장 상황에 따라서 전략을 좀 다르게 가져가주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번 주에는 이렇게 급등하는 그런 물량들 이런 것들을 최대한 많이 받아먹는 게 굉장히 어, 유효한 전략이겠습니다. 일단은 이런 친구들이 이제 모멘텀 있는 종목들이 급등을 잘 하려면은 이차전지의 재출발이 좀 늦어지고, 그리고 반도체 이쪽에서 차익 실현이 나와줘야 되는데 한미반도체가 실적 쇼크를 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시장 전반적인 하방 압력이 나올 거예요. 반도체 업종 한에서는. 그래서 그런 부분의 수급이 이런 쪽으로 쏠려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좀 긍정적인 모습으로, 대신 지수는 살짝 강보합권으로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어쨌거나 지금 차별화가 나오기는 했지만 시장 유동성이 살아난 건 진짜 여러 가지로 이전 하락장보다 훨씬 낫고요. 제가 이런 개별 모멘텀 있는 종목들, 개중에 많이 눌려있는 그런 종목들 추려가지고 이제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해요. 영상 여기까지 봐주셨으니까 제가 깜짝 선물 한 번씩 드려야죠. 신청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저 번호로 숫자 오만 보내주시면 돼요. 금전적으로 뭐 요구하는 거 절대 없고요. 개인정보 들어가는 것도 하나도 없고 그냥 제가 선정한 종목 드리는 거니까요. 꼭 받아보셔가지고 수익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